네, 안녕하세요. 리테라에듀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그 2024학년도 전남대 수시 입결에 이어서 오늘은 자, 2024학년도 전남대 정시 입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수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전형도 많고 모집 단위도 많고 하다 보니 좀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데, 뭐 정시입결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이제 조금 시간을 많이 좀 줄여서 갈 수 있으니까, 네, 이제 좀 간단하게 대략적인 이제 백분위 정도 지원선이 어느 정도인지만 좀 확인하시고, 네, 최종적으로 뭐 수능 결과가 잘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때 가서 이제 다시 한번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모든 모집 단위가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단 기본적으로 전남대 같은 경우에 뭐 다른 학교들도 그렇겠지만 작년에 이제 수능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전반적으로 이전 연도에 비해서 각 모집 단위들의 백분위 평균은 조금씩은 하락했던 것 같습니다. 뭐 하락폭이 되게 컸던 모집 단위도 있고 오히려 뭐 상승하는 모집 단위도 있고 뭐 그런데, 뭐 전반적으로 보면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백분위 평균이 조금 하락했던 것 같다. 네, 그렇게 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수준은 어쨌든 뭐 여기서 제시된 이제 백분위 평균 기준을 이제 따라가시되, 이제 다만 수능이 이제 올해 2025학년도 수능이 쉽게 나올지 어렵게 나올지는 아무도 지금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올해 수능이 대체적으로 조금 쉽게 나온다라고 하면 지금 여기서 이제 살펴보시는 입결 평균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에서 지원 여부를 판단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올해 2025학년도 수능이 작년보다도 더 어렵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물론 그럴 일이 있을까는 좀 의심되긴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네, 지금 정도의 백분위 수준이 네, 지원 여부를 판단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부터 정시입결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정시 전형에서는 수능 일반 전형과 그 다음에 수능 지역 인재 전형만 저희가 이제 따로 놓고 살펴볼 거고요. 미리 이제 이 정시 전형도 제가 이제 관련된 내용들 조금 먼저 좀 살펴보고 왔었는데, 우선 이제 그 관련된 내용 미리 좀 체크가 된 부분들 위주로 우리가 좀 설명을 할 거고요. 그러면 이제 그 전남대 정시 전형 같은 경우에 이제 우리가 정시 생각할 때 항상 이제 염두에 둬야 될 것 중에 하나는, 자, 그러면 수능 어떻게 이제 몇 퍼센트씩 반영이 되냐, 모집 단위별로 또는 계열별로 어떻게 이제 반영되는지를 한번 좀 살펴보면요. 일단 뭐 모든 학과가 그런 건 아닌데 그냥 평균적인 수준만, 뭐 자세한 거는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이 자료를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인문하고 자연 같은 경우에 자, 예를 들어서 국, 수, 탐, 그리고 0이라고 쓸게요. 자, 0이라고 쓰는데 그 이유는, 그러니까 0이라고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수탐 총점, 그리고 영어 따로. 그래서 전체 총점. 뭐 이렇게 복잡하게 쓸 일도 아닌데, 그냥 제가 비율 계산이 잘 안 돼서 그냥 이렇게 그냥 편의상 이렇게 썼으니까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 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국어 같은 경우, 인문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대략 이제 몇 프로가 반영이 되냐면 40%가 반영이 돼요. 40%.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가 30%, 그 다음에 탐구 같은 경우가 30%. 그래서 합산해서 100%. 뭐만 합산해서 100%냐? 국수탐만 합산해서 100%입니다. 자, 그래서 국수탐 점수, 이제 환산 점수 총점은 800점이거든요. 800점이고, 영어는 그냥 200점으로 독자적으로 점수를 부여를 합니다. 자, 그래서 800점 기준으로 했을 때 40%라고 한다면 국어 만점은 환산 점수로 320점이라는 얘기고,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에는 240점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탐구도 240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 800점과 200점을 합쳐서 총점은 1000점 만점이다. 네, 요렇게 지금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부분을 지금 왜 써드렸냐면, 여기 이제 그 밑에 표를 보시면 뭐 수능 반영 점수, 평균점과 70% 컷 관련된 이 점수들이 나오거든요. 이 점수들을 보실 때, 아, 이 점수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 궁금하신다면 이렇게 1000점 기준으로 계산된 점수였다라고 하는 거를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국어가 30, 수학 40, 탐구 30. 그래서 국수탐 100분, 평균은 이제 100으로 놓고 역시 800점 만점으로 계산을 합니다. 800점 만점. 그리고 영어는 동일하게 인문과 동일하게 200점을 부여한다. 그래서 전체 총점은 1000점 만점으로 간다. 네, 요렇게 좀 생각하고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2025학년도에도 이 부분만큼 뭐 큰 변동은 없는 것 같으니까요. 네, 요 정도로 일단 계산이 된다는 거를 먼저 좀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역시 그 정시 전형 자료도 엑셀 파일로 이제 전북대학교가 이제 공개를 했기 때문에 엑셀 파일 전부를 지금 저희 이 태블릿 화면에 담기에는 조금 한계는 좀 있어서 저는 또 일부 편집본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더 상세한 정보는 엑셀 파일에 정말 자세하게 담겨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좀 확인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하는 걸 좀 말씀드리고, 저는 여기서 평균적인 백분위 정도 수준만 설명드리고 좀 넘어가는 걸로, 네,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자료 볼 때 일단 여기 보면은, 네, 수시 2월 인원도 있어요. 그래서 각 모집 단위별로 수시에서 이제 충원하지 못해서 이월한 인원 규모들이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여기서 이제 각각 제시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애초에는 모집했던 인원들보다 수시 2월 인원이 많아졌으면 당연히 최종 모집 인원은 더 늘어났을 거고요. 그죠? 그리고 경쟁률 이제 우리가 한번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충원 합격 최종 예비 순번이 몇 번까지 이제 돌았을까라고 하는 것들도 역시 참고 자료를 확인해 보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자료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입결 자료에 수능을 이제 우리가 등급으로 환산을 했을 때 몇 등급 정도일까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수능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수능 등급은 우리가 이제 수시 전형 같은 경우를 쓰는 친구들 같은 지원하는 친구들은 등급에 좀 익숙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제 정시 전형 같은 경우에는 등급보다는 이 백분위를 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뭐 등급이 정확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네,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백분위를 토대로 해서 조금 더 정밀하게, 네, 입시 결과를 살펴보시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등급은 대략 그냥 아, 이 정도 수준이구나, 이 정도 선이구나, 이 정도 선이면 지원할 수 있겠구나를 판단하는 데는, 네, 등급이 좀 편리하게 적용될 수 있는데, 네, 보다 이제 조금 정확하게 가자면, 네, 백분위 평균을 보시는 게 더 좋다라고 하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시면 아시겠지만 평균적인 백분위는 제가 봤을 때 뭐 이제 모집 단위들마다 편차가 있기는 한데, 네, 백분위 한 77 정도 내외 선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뭐 지원 가능한 학과들이 좀 제법 많이 분포한다. 조금 더 이제 선호도가 높은 이제 그 모집 단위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백분위 평균 이제 80을 넘어가는 경우도 많고, 뭐 의학 계열 같은 경우 당연히 90을 훨씬 더 초과하니까, 네, 그런 부분들로 조금 편차가 있다라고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자료 살펴보시는 거는 그런 정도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우리 조금 변동폭이 컸다라고 하는 모집 단위들만 한번 좀 찾아보면, 여기 지금 기계공학부 같은 경우, 네, 어쨌든 공대 쪽에서는 나름대로 선호도가 높은 모집 단위입니다. 자, 그래서 백분위 평균점을 비교해보면 2023학년도 같은 경우 한 81.88, 거의 82였거든요. 백분위가. 그러니까 82였다라고 한다면 뭐 기본적으로 한 2점 후반대 정도, 요 정도 이제 형성이 됐었을 텐데, 내시 그 수능 등급으로 환산을 하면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네, 전체 평균이 69.04까지 떨어지면서 우리 그냥 평균점으로만 보면 한 3.58 등급 정도. 네, 요 정도였고 70% 컷은 59.33까지도 떨어졌다. 그러니까 네, 4.13 등급 정도까지도 합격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례적으로 조금 많이 낮아진 것 같아서 특히 이제 올해 정시 기공학부 지원하는 수험생들은 요 데이터를 조금 잘 확인하시고 좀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러니까 69라고 하는 수치에 너무 매몰되지 말고 이전 이제 입결을 좀 확인해 보시고 지원 여부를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수시 동영상, 수시 입결 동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시에서도 공대 쪽에서는 전기공학이 가장 높은 입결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수시 전형 같은 경우에서는 학생부 교과 전형 기준으로 따졌을 때 거의 1.6 정도 내외선이었는데, 어쨌든 수능에서도 백분위 평균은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90, 이제 백분위 90점이 지금 넘어가는 거니까, 네, 거의 한 1.8등급 정도, 1.9등급 정도, 네, 실제로 여기 1.98 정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도 수준이 지금 나와야 전기공학과 이제 합격을 바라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매우 매우 높다라고 하는 거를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의미 있는 변화를 이제 보여주는 이제 모집 단위 중에 수학교육과. 수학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네, 백분위 평균이 지금 88.71 정도였었는데, 2024학년도에 80대 초반까지, 70% 컷 같은 경우는 79 후반까지도 지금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상당히 이제 조금 낮게 형성이 돼 있었다라고 하는 거를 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의미 있게 다뤄야 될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건 이제 그렇게 많이 체크하지 않았는데 전반적으로 보면은 2023학년도보다는 조금씩 떨어진 모집 단위들이 더 많았을 거다라고 하는 거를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장 정시에서 관심이 높은 모집 단위가 이제 의예과가 될 텐데, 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제 등급 평균도 지금 이제 조금 비교를 해갖고 왔는데, 지금 이제 등급 평균으로는 뭐 1.08 정도인데, 뭐 백분위로 따져보면요. 이전 연도 2023학년도에 평균치가 한 97.96이었는데 작년 같은 경우 97.97로 거의 동일했고요. 그 다음에 이전 연도 70% 컷은 97.83인데 97.67로 2024학년도에 조금 소폭 하락했습니다. 네, 그래도 여전히 98 정도는 네, 형성이 돼야 조금 이제 뭐 추합이든 뭐든까지 이제 생각해 보면서 합격을 이제 바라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치의학 같은 경우에는 네, 경쟁률 11.75대 1, 그 다음에 2024학년도는 12대 1, 경쟁률 편차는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백분위 평균은 2023학년도 97.13에서 자, 2024학년도에는 96.88로 조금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70% 컷도 약 0.5 정도 하락했다라고 하는 거. 네, 요런 분들 좀 참고해서 지원 여부, 지원 전략을 세우시 보실 필요가 있죠. 여기 빨간 선 지금 밑에 하나 그어놨는데 여기 위쪽까지는 이제 가군이고요. 여기서부터 밑에 쪽은 이제 나군 모집이다. 네, 요렇게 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환경에너지공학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경쟁률이 2023학년도보다 조금 하락했었는데 입결이 대단히 많이 하락했습니다. 입결이요. 그러니까 2023학년도에는 그래도 79 정도는 형성이 됐었는데 2024학년도에 54.31, 45.5까지 70% 컷이 떨어지면서 상당히 이제 많이 하락했다라고 하는 거, 좀 이례적으로 변동폭이 컸다라고 하는 거를 조금 확인해 보실 수 있는 그런 학과였습니다. 네, 뭐 선호도가 아예 없는 학과도 아니기 때문에 조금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유아교육 같은 경우에도 뭐 유아교육은 지금 수시든 정시든 대체적으로 네, 입결이 이제 조금씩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뭐 저출산 문제 때문에 그런 건지 어떤 건지 정확히 판단은 잘 안 되는데, 네, 이전 연도 같은 경우 77.58이 평균점이었는데, 네, 67.38까지 작년에 떨어졌고, 그 다음에 70% 컷은 77.33에서 71.33까지 지금 떨어졌다라고 하는 거 좀 의미 있는 변화라고 생각하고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의예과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은 얼추 비슷했습니다. 8.13대 1에서 7.7대 1이었으니까 비슷했는데, 자, 지금 백분위 평균은 96.16에서 95.76으로, 95.83에서 95.5로 평균치하고 70% 컷이 각각 이전 연도에 비해서 백분위가 조금 하락했다, 백분위 점수가 조금 하락했다라고 하는 거를 조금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약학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 비슷했고요. 그 다음에 평균치하고 70% 컷을 한번 비교해 보면 지금 95.76에서 95.91로 소폭 상승했고, 그 다음에 70% 컷도 95.67에서 95.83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당분간 이제 약학과 같은 경우는 계속 점수가 올라가는 추세인지 어떤지 뭐 이거 지금 당장 예단할 수는 없는데, 제 생각으로는 약학과는 지금 이제 점수가 좀 많이 올라와 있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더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도 불구하고, 네, 지금 매년 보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아서, 네, 어떻게 될지는 한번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색칠되어 있는 곳은 여수 캠퍼스, 네, 여수 캠퍼스를 얘기하고, 여기 색칠되어 있는 것도 여수 캠퍼스를 얘기하는 거니까 여수 캠퍼스 쪽은 그냥 필요하신 분들 자료를 조금 확인만 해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지역인재. 지역인재 같은 경우는 정말 이제 의학 계열들만 이제 모집을 하는데, 네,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쟁률 큰 편차 없었고, 의예과는 경쟁률 전년도보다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치의학과도 조금 올랐고, 그 다음에 약학과만 조금 소폭 하락했는데, 어쨌든 입결 변동폭을 한번 보면 지금 백분위 평균에서 간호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전 연도 2023학년도가 82.25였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점수가 더 올라서 85.63으로 70% 컷도 84.33으로 80점 중반대를 안정적으로 유지했다라고 하는 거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의예과 같은 경우에도 97.64에서 평균점이 98.32로 올라갔고, 그 다음에 70% 컷도 98.17에서 98.33으로 네, 상승했다라고 하는 거. 네, 좀 이례적인 결과가 나왔네요. 그러니까 수능이 그렇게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입결이 높아졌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치의학과 같은 경우에도 96에서 96.17, 95.5에서 95.67로 네, 의예든 치의든 간호든 지금 다 상승을 했습니다. 자, 유일하게 약학부만 조금 네, 평균점은 약학과도 올랐네요. 96에서 95.83으로 95.67에서 95.17로. 네, 의학계열 지역 인재는 지금 2023학년도하고 비교해서 떨어지는 모집 단위가 없었습니다. 올해 뭐 여러 가지 지금 의대 증원이든 뭐든 간에 지금 여러 이슈들이 있어서 네, 어떻게 될지 이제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네, 이런 추세가 올해도 이제 반복이 될지 어떨지는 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반적인 이제 메디컬에 대한 선호도가 지속적으로 좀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들이 우수한 성적 학생들이 자꾸 이제 합격하는 거를 보면은 네, 그만큼 여전히 이제 선호도가 좀 높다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자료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2024학년도 전남대 정시 입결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좀 시간적 여유가 있어서 다 살펴보면 좋겠지만, 하나하나씩 디테일하게 살펴보면 좋겠지만, 뭐 올해 수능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나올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냥 참고 자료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 참고 자료가 나의 목표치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데 훨씬 충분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면 네, 이러한 자료들이 좋은 참고 자료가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올해 전남대에서 꼭 합격의 성과를 올리셔야 되는 우리 모든 수험생들, 저희 리테라에듀가 끝까지 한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